어르신들이 쓰는 말 구조어 때문에 평소 불편하신 적이 있으셨나요?
근데 제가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살았는데 두 분이서 대화하실 땐 이제 제가 못 알아듣는 단어들이 좀 많으니까 막 물어보면서 대화를 이어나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간단히 끝날 말인데도 좀 대화가 좀 길어진다거나 그런 경험이 있었고, 그래서 아, 좀 알고 있으면 좀 소통할 때 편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막 진지 잡수셨어요? 이런 단어들을 많이 접하게 돼서 자신 있는데? 하고 <laughs> 생각하기도 했었습니다.
신조어 때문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말씀 안 하시는?
어려웠던 특별히 말은 없고 최근에 뭐 여기 와서 배운 게 뭐 우리 따뜻한 아메리카노? 뭐더라 뭐라고 그랬? 뭐 또 하나 뭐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는 그런 몇 가지 용어를 재밌는 용어를 배웠어요. <laughs>
그럼요, 많죠. 많이들 모여서 이야기할 때 막 웃으면서 하는 그런 걸 보면 전문 용어나 무슨 학술적인 용어 같지는 않은데, 그렇다면 난 포기해요. 학술 용어나 전문적인 거라면 내가 지금 들어봤자 기억도 못하고 또 기억한들 내가 써먹을 때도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볍게 웃으며 얘기하는 거 보면은 일상 용어 같은데 전혀 못 알아듣겠어요. 그럴 때 참 나이 많이 먹은 것을 실감도 하고 뭐 좀 따돌림 당한 것 같기도 하고 사회에서 외톨이로 동떨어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외로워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시니어들이 쓰는 말, 과연 젊은이들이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하고 또 젊은이들이 쓰는 그런 말을 우리 시니어들이 익힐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이번에 한번 배워보고 써보고 그럴 거예요. 그래야지 나도 젊어질 것 같아요. 젊어지고 싶거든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우리나라 4대 명절에는 설, 추석, 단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나머지 하나는 무엇일까요?
설, 추석, 단오.
그때는 보통 조상의 묘를 성묘하러 가서 풀이 자라는 거를 벌초라고 얘기하고 사초라고 얘기하는데 하고 제사 음식을 싸가지고 가서 그 앞에서 조상 앞에 절을 하기도 하고 하는, 우리나라 옛날에는 잘 지켜주던 명절이었어요.
몇 월인 거죠?
식목일하고도 겹쳐지는 보통 그래요.
식목일이요?
그러면서
아, 전혀 모르겠는데.
그때는
설명 좀 설 추석
음식을 펄펄 끓인 음식을 먹는 게 아니고 차가운 음식을 먹는다고 해서 이 말이 생긴 거예요.
아,
음.
아, 차가운 음식이요? 그 한파 할 때 그 한이 들어가는 건가요? 한식으로.
음.
네, 알 것 같습니다.
음.
정답, 한식.
맞습니다.
맞았습니다. 힌트가 많았어요.
아, 그래서 한식이에요?
음.
아, 차가운 음식을 먹는다.
추석의 대표 음식은 송편과 토란국이에요. 그렇다면 동짓날의 대표 음식은?
팥죽.
맞습니다.
어, 아.
팥죽입니다. 그런데 팥죽을 안 먹는 동짓날이 있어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동짓날이 여러 개가 있나요?
동지가 좀 앞에 가운데 끝에, 앞에 가운데 끝은 무슨 뜻이냐면 한 달 10일 안쪽에 20일 안쪽에 20일 후에 이렇게 해서 앞에 쪽에 동짓날은 팥죽을 안 먹어요.
아, 아, 아. 그럼 우리가 먹는 동짓날은 중간, 아,
본동지, 본동지 그리고 끝에 하고 그러니까 10일 지나면은 다 먹는데 10일 전에 동지는 팥죽을 안 먹어요.
아, 아. 왜죠?
왜 그런가 하면 어, 그 이제 그 단어하고도 의미가 많이 연관이 되는데 그러면 끝에 동지는 이건 가운데 우리가 얘기하는 동지는 본동지예요.
아, 아, 이걸 알아야 되는구나.
중심은 그 끝에는 노동지예요.
노동지.
노동지예요. 그 앞에는 뭐
아, 전동지.
앞이라고 그럼 여기는 후동지 해야지 왜?
아, 아, 노동지.
음.
왜 노예요? 그거까지는 너무.
나이를 많이 먹으면 노예요.
아, 소동, 정답 소동지.
땡!
헐. 어,
참 정말 이
노인의 반대선에.
네, 노예 반대.
이 노예 반대가 되면은 이게 이제 소동지가 돼야 되는데 요거는 한자어가 아니고 한글이에요. 요거는 여기는 노는 한자인데 요건 한자가 아니고
아,
아,
한글이에요.
어, 힌트,
노인과 반대되는 단어가
아이. 정답 아동지.
비슷한데 틀렸습니다.
한 글자로.
네? 한 글자로?
아이를 이제
애! 정답 애동지! 어머 어머 어머.
정답입니다. 그러면 어르신, 애동지는 왜 팥죽을 안 먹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중동지, 본동지, 노동지. 본동지라고도 하고 중동지라고도 하고 노동지는 어른이니까 이미 성인이니까 팥죽만 해서 뿌리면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린아이들은 아직 어린아이기 때문에 그런 걸 잘 알지도 못하고 귀신이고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팥죽을 안 끓여요. 팥죽을 먹으려고 끓이는 게 아니라 팥죽은 귀신을 쫓기 위해서 팥죽을 쑤어서 대문이나 부엌문이나 이런 데다 많이 뿌리고 나머지를 우리가 먹은 거예요. 먹기 위해서 끓인 게 아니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지금 시장하신가요? 에? 시장하신가요? 시장하시죠? 요 표현의 의미가 뭘까요?
시장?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가 밥을 하루 세 끼 먹잖아요.
네.
근데 때가 지난 거예요, 때를.
그러면 식사와 조금 연관이 있겠네요.
식사를 의미하는 건 또 아니에요.
때가 많이 지났다는 거는
점심 식사, 아침 점심 식사 때가 지났어요.
네.
그럼 어떻게 하겠어, 배가?
배가 고파요?
답을 하시고 정답!
정답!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배가 고프신가요?
딩동댕. 네, 맞습니다. Are you hungry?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다시 다시.
<laughs>
Are you hungry? 맞습니다. 시장하시죠? 시장하신가요는 혹시 배고프신가요?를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네, 그래요. 정확한 말, 답변.
아, 감사합니다.
어려운 말인데 그래도 다른 분들도 다 아는 그런 단어예요?
저는 식사하셨어요? 라고 알고 있어요. 배고픔을 의미하는지는 또 몰랐습니다.
아, 그렇구나.
똑같이 문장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똑똑 할아버지 기침하셨나요? 요겁니다. 여기서 기침하셨나요? 요것이 의미하는 건 무엇일까요?
음, 기침,
한자에서 온 말 같아. 기나 침, 침 하면 생각나는 거 없어요? 아침이니까 누워 자는 침대와 관련해서 연결해보죠.
침대. 그러면 기는,
<laughs>
일어나는?
근데 비슷합니다. 아까
기상의 기인가요?
그런 뜻이에요. 예. 해보세요.
정답!
정답!
할아버지, 혹시 일어나셨나요?
네, 일어나셨나요? 자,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딩동댕.
일어나신 거예요. 침대에서 일어나신 아침 문 안 드리면서 잘 주무셨나요?
아,
문 겸해서 인사드리는 겁니다.
다음은 이제 신조어 퀴즈입니다.
네.
이젠 제가 좀 알려드릴 수 있어요.
<laughs>
신조어 퀴즈 나갑니다. 요즘 사용하는 단어인 엔잡러는 어떤 의미일까요?
엔잡러?
엔잡.
영어가 섞여 있습니다.
어?
영어가 섞여 있어요.
엔잡러. 엔잡러. 듣도 보도.
일단 러라는 건 이제 그냥 인물, 이제 영어로 치면 이제 ER을 넣잖아요.
음,
사람을 명칭할 때 그런 어떠한 사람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아, 그러면 엔잡러가 사람 이름이란 얘기인가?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너는 사람을 뜻하는 데 들어가는 거니까.
어떠한, 네, 네. 요런 사람들을 일컫는 말입니다.
음,
그리고 아까 영어가 들어간다 했잖아요.
음.
잡이 이제 영어, 네, 네, 잡.
잡이 들어가는구나. 잠이 아니라 잡이구나. 잡. 엔잡, 엔잡러.
엔잡러.
그러면 투잡, 쓰리잡 하는 엔잡러인가?
오, 맞아요, 맞아요.
정답.
정답.
네,
엔잡러는 투잡이나 쓰리잡 하는 사람을 이르는 말.
맞습니다.
음, 음,
엔잡러는 다양한 직업을 한 번에 하고 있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음, 엔잡러.
네, 엔잡러.
엔잡러. 되게 어려워.
또 N, 그쵸, 그쵸.
음,
N이니까 1, 2, 3, 4 넣어서 그게 엔잡러입니다.
음, 음, 음.
이제 나갑니다.
마지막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완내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줄임말입니다.
완레스?
완내스.
완, 네스. 네.
완내, 완내스?
네.
완전히 내 스타일입니다.
오!
정답.
네, 맞습니다.
정답. 완전히 내 스타일이에요.
정답입니다.
<laughs>
이건 1초 컷인데? 오! 자, 첫 번째 요즘 단어부터 말씀드릴게요. 스불제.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문제를 냈네. <laughs> 스불제. 가운데 하나 힌트 좀 주세요.
스불제라는 단어는 이제 일을 좀 미루다가 한 번에 이렇게 확 몰린 상황을 좀 의미합니다.
음. 와, 스불.
Hmm.
전혀 <laughs> 아이디어 안 떠오르네, 아이디어.
그러면 스불제 중에 가장 못 맞히실 것 같은 게 있으신가요? 스불제 중에.
스불제.
네.
세 개 다 똑같이 전혀 뭐 감이 안 떠올라. 아까 밀린 거,
어?
맞아요. <laughs> 방금 얘기하신 단어가 뭐였죠? 스...
<laughs>
하나를 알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일을 너무 미뤄가지고 추석 연휴 동안 너무 논 거예요.
미뤄가지고, 음,
그래서 이제 막 이것저것 해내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이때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스스로
정답.
<laughs> 스스로 불러온 재앙이다. 이런건가?
손 들고 이제 말씀해 주세요. 정답하고.
정답. 스스로 불러온 재앙.
맞아요.
맞아요?
네, 맞추셨어요.
우와, 이걸 맞추셨네요.
<laughs> 나도.
대단하세요.
<laughs> 와, 진짜 어려운 일.
맞습니다, 맞습니다. 스스로 이제 일을 미루다 보니까 커진 거죠.
그러니까, 그러네.
네. 그것이 이제
정말 뜻이 깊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 가볼게요. 알잘딱간 센.
너무 어려운 문제 했다. <laughs> 정말 저거 나도 본 기억이 나는데,
정말 간단해요.
네.
아, 깔끔하고 센스 있는 건 맞는데, 잘 알기 쉽고는 아닌데. <laughs> 아니, 알기 쉽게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이거 같은데.
어,
정답.
정답.
알기 쉽게 잘 딱 깔끔하게 깔끔하고 센스 있게.
와.
아닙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첫 번째가 틀렸어요.
아, 그래요?
네, 다 뒤엔 다 맞아요.
음, 어,
처음에 저희가 스불제를 맞췄잖아요.
어.
스불제랑 조금 유사해요.
그건 또 안 떠오른다. <laughs> 너무,
<laughs> 알려주셔도 돼요.
아,
귓속말로 알려주세요.
아,
<laughs> 정답!
그래, 그래. 정답.
정답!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아.
와, 맞추셨어요.
아,
일단 그 요즘 명절이 저는 그냥 설, 추석 이게 다잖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단어는 그래도 좀 알고 있었는데 한식은 정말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그 한식의 단어 뜻이 또 차가운 음식을 먹는다는 그런 건지도 몰랐고, 그래서 너무 좋은 지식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는 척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젊은이들 말을 모른다 모른다 했지만 이렇게 진땀나게 모르는지는 몰랐어요.
어르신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말의 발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본 게 분명히 엔잡러는 잠으로 발음이 나기 때문에 잠으로 미음 받침으로 생각을 했지 영어의 잡으로는 생각을 안 했거든.
발음은 그쵸. 음.
그래가지고 참 힘들었어요.
네.
엔잡러는 힘들었어요. 근데 앞으로 더 힘들어질 것 같네. 참 이상한 게 나와서.
저희가 많이 알려드릴게요.
아, 네, 그래요.
<laughs>
잘 부탁해요. 아유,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오늘 이렇게 보고 우리 어른 기성세대 입장에서는 대부분 아까 기상이다, 기침이다, 뭐 이런 것들이 한자 기반하기 때문에 한자하고 좀 거리가 먼 우리 MZ세대의 이야기 어렵겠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쉬운 말을 쓰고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해 봤습니다.
시장이랑 이 기침이라는 단어가 흔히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잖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시장? 기침? 제가 아는 단어의 뜻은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어르신이 같이 잘 도와주셔가지고 문제를 잘 맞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좀 추가적으로 이런 단어들을 공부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아유, 뭐 그냥 한자 세대가 아닌데도 빨리.
어, 완벽해.